열왕기상 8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 중심으로 언약궤를 지성소로 라는 제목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다이아 반지 참 귀하죠. 그러나 다이아 반지에서 그 다이아몬드가 다이아 반지에 있어야 될 그 정중앙에 잘 위치해 있어야 그것은 비로소 반지로서의 상품성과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죠. 다이아 반지는 다이아몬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솔로몬은 성전을 다 짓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행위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즉 법궤를 바로 지성소 안에 들여놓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전 구조를 조금 이해하신다면 성전은 동편으로 난 문이 하나 있고 그 안에 외소라는 어떤 곳이 있으며 그 안에 내소가 구별되어 있었는데 내소에는 여러분 지성소라는 것이 따로 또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 제일 안쪽에 은밀한 곳에 이렇게 막을 통해서 성전의 회막의 막을 통해서 지성소와 내소를 구분하였고 그 지성소 안에 바로 은밀한 곳에 여호와의 법궤가 그 안에 있어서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예배가 드려졌습니다. 오늘날 그 법궤는 바로 모세의 두 돌판이 있었다고 말하지만 그 법궤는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를 상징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바로 성전이죠. 이제 신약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은 우리 자신 안에 법궤가 있듯이 우리 안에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심으로 우리가 비로소 성전이 되었습니다. 바로 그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하나님의 법궤가 성전 안에 들어오는 날이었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이에 솔로몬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윗성 곧 시온에서 메어 올리고자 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전에는 다윗성에 이렇게 언약궤가 있었는데 따로 이제 회막을 만들어 놓고 언약궤가 있었지만 그곳에서 이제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이동하는 것이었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큰 잔치인지 모릅니다. 성전의 중심은 바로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비로소 그것이 성전으로 완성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언약궤를 이동할 때는 율법에 따라서 소 달구지나 사람 이렇게 물건으로 끌어서 이동할 수 없었고 반드시 제사장이 어깨에 메어서 이동하게 돼 있죠. 과거에 우리 베레스 웃사라는 사건이 있었지 않습니까? 웃사라는 사람이 이렇게 법궤를 이동하다가 소가 달구지 싣고 오다 뛰니까 그것을 손으로 잡았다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만 사건도 성경에 보면 있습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궤를 반드시 율법에 따라 제사장들이 어깨에 메어 이동하게 하셨습니다.
이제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모아서 함께 그 날을 즐겼죠. 그래서 2절에 보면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다 에다님월 곧 일곱째 달 절기에 솔로몬의 왕에게 모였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죠. 이 행사는 여러분 단순히 일부 제사장들이나 관료들만 참석한 게 아닙니다. 온 백성, 온 국민들이 함께 주목하고 나누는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에게 나올 때 온 백성들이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다님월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월력으로 9월에서 10월 중순 정도 된다. 우리는 보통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 절기 때 그들은 하나님께 성전에 바로 법궤를 옮겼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궤를 메고 찬양하며 또 레위 사람들은 그것을 메고 올라갔습니다. 5절도 보니까 솔로몬 왕과 그 앞에 모인 이스라엘 회중이 함께 그 궤 앞에 있는 있어서 양과 소로 제사를 지낼 수 있었다라고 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그 앞에 예배를 드렸는지 바로 이 짐승의 수를 헤아릴 수도 셀 수도 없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열망이 가득 찼습니다. 이 거룩한 열망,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갈급함, 주님을 사모하는 기뻐하는 그 행렬들은 수없는 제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물론 여러분 예배를 드릴 때 당시 그 짐승 제사는 짐승을 죽여서 해체해갖고 피를 뿌리는 그런 제사 아니었겠습니까? 그러니까 아마 이 성전 안에는 당시에 막 피비린내가 진동을 했겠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 모습을 기쁘게 받으신 것입니다. 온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하는 그 간절함. 저는 이러한 꿈과 그런 비전이 있습니다. 지금은 기독교가 많이 쇠퇴했다고 그러고 유럽의 교회들은 교회 건물을 매각하고 성도들이 줄어서 이제는 영국 같은 경우는 과거에 기독교 국가였지만 지금은 선교 대상 국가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지만 여러분, 이런 속에서도 우리는 기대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임재는 모든 사람들이 그 말씀의 임재를 사모하며 나아오는 그런 영적 환상을 꿈꿀 수 있습니다. 시편 110편 3절 말씀 보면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임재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 주시고자 하는 그 백성들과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겁니다. 그 말씀을 사모하는 그 마음, 이것이 부흥 아니겠습니까? 부흥은 리바이벌입니다. 우리 영이 다시 깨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죽어있던 우리 영혼들이, 예배가 없던 사람들이, 세상을 좋아서 세상과 짝하고 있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열망에 사로잡혀서 그 앞에 하나님 앞에 다 모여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갖고 태어난 하나님의 성전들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주의 거룩한 말씀 빛을 비출 때 하나님께서는 당시 모든 이스라엘 회중들이 함께가 그 가운데 참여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고 영적 예배를 드렸던 그 현장처럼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통하여 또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를 통하여 이러한 영적인 은혜들을 부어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먼저 우리에게 사모함이 있어야겠습니다. 이제 그 성전 안에 법궤는 어떻게 안치되었습니까? 6절을 보시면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 처소에서 메어 들였으니 곧 성전의 내소인 지성소 그룹들의 날개 아래라 라고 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성전의 내소 안쪽 그곳에 지성소 안쪽에 바로 그룹들이 있었죠. 천사의 모습을 새겨놓은 그 그룹들 아래에 바로 이 법궤는 안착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궤에는 그 채를 덮었다라고 하죠. 그 궤 안에는 그리고 9절에 보면 두 돌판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돌판은 무엇입니까? 모세가 출애굽했을 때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받은 하나님의 10가지 계명, 즉 10계명을 말합니다. 주님은 출애굽부터 시작하여서 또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 있었습니다. 또 그들에게 율법을 수여하셨고 또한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드려야 되는 예배의 백성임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열방에서부터 부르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수여하셔서 우리가 그 말씀을 기준 삼아 또한 살아가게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은 이제 날마다 삶의 중심이 하나님의 교회 중심, 또 예수 그리스도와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는 말씀 중심의 삶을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천지창조의 목적이며 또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유인 것입니다. 이제는 그 돌판 안에 하나님의 말씀의 법궤가 들어있고 그 법궤가 이제 성전 안에 또 지성소 안에 딱 안착이 되었습니다. 모세로부터 받은 그 말씀은 오늘 솔로몬의 이 성전에서 법궤가 안착되는 이때까지 하나님의 계획은 쉼없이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걸 보면서 하나님은 치밀하게 계획하시고 작정하시고 실행하시며 또한 그분이 영광을 받으시는 분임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무엇 하나 하는 것 자체가 우리의 눈에 봤을 때는 미미해 보이고 잘 알지 못하고 하지만 그것은 여러분 이후에 놀라운 영적 파장을 가까우는 것이죠. 모세에게 들려주신 그 두 돌판은 법궤에 들어갔고 그 법궤는 광야와 출애굽과 또한 여러분 가나안 정복과 또 수많은 시간을 걸쳐 솔로몬 시대에 이르러 그것은 하나님의 성전에 딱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 하나님의 영적 임재, 주님이 그 하나님 백성들의 하나님이 되시고 또한 그들은 주의 자녀가 되는 이 놀라운 영적 관계를 위해서 하나님은 치밀하게 모세를 두 돌판을 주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하나님은 출애굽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430년 동안 고통할 수도 있었지만 그들은 장차 나타날 일을 미리 알지 못했습니다. 야곱이 애굽에 70의 가족을 데리고 내려오는 그때에도 그들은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따고 버리고 하나님이 가라고 하는 그 땅으로 갈 때 하나님은 오늘의 이 영광을 미리 내다보시고 그에게 차근차근 구원의 일을 시작하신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지금 순서를 되짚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부름을 받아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하고 주의 성도로 살아가는 이유는 오늘 우리를, 우리 자녀를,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은 이 지역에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 우리를 영적 제사장으로, 우리를 움직이는 성전으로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 두렵습니다. 참으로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면 놀랍습니다. 지금은 왜 이러는지 알 수 없으나 다만 한 가지 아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날마다 한 걸음 한 걸음을 전진하여 걸어갑시다. 주님은 주님의 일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실 겁니다. 이제 10절과 11절 보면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라고 했습니다. 이제는 그 지성소 안에 법궤를 딱 넣어놓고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다라고 합니다. 구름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죠. 당시 사람들은 눈에 가시적인 것이 매우 중요했고 되게 유화적인 그런 계시를 받고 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의 눈앞에 자신이 나타났다라는 것을 보이시기 위하여 구름을 사용합니다. 저는 이 구름이 마치 예전에 그 가요 무대 같은 데 보면 가수들이 나와서 노래하기 전에 밑에 이렇게 하얀 스모그를 쫙 깔아놓고 가수들이 마이크를 들고 딱 등장하잖아요. 그런 모습이 생각이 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에 가득하게 됐던 것입니다. 제사장들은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서 능히 서서 섬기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은 장차 하늘 성전, 천국에서 주님께 보좌를 미리 작게나마 그들에게 맛보아 알게 하신 겁니다. 우리가 이사야 소명장이라 불리는 이사야 6장에 보게 되면 그는 환상 가운데 하늘의 보좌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좌를 미리 보게 됩니다. 주께서 높은 곳에 앉아 계셨는데 그 발은 청아하며 또한 옷깃은 그 보좌 아래까지 늘어졌고 구름이 가득하며 천사들이 창화하며 이르기를 거룩 거룩하다 만군의 주 하나님이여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전에서 주님의 임재, 그 천국의 모습을 작게나마 그들에게 아주 미미하게나마 보이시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 되심과 또한 우리는 그의 자녀됨의 영광을 발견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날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교회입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 자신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영적인 임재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조금 부족해 보이고, 지금은 때로는 어긋나 보이며, 지금은 내일이 보이지 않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임재가 우리 교회와 가정과 나 자신에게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영적 예배, 영적 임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아름답게 예배 받으시는 그 현장입니다. 이 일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함께 참여했습니다. 한 마음으로, 여러분 한 마음으로 나와주십시오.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십시오. 그러면 그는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고치실 것입니다. 참 성전에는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임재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움직이는 주님의 성전입니다. 우리 안에 날마다 하나님 말씀이 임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영으로 함께 하십니다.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하나님의 영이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영의 충만을 위해서 말씀의 충만이 있어야 합니다. 읽으십시오. 내 자신에게 선포하십시오. 환난 당할 때 세상으로 나가지 마시고, 여러분 고난 받을 때 자꾸만 자기 신세 타령하지 마시고, 자꾸 자기 분노와 감정에 매몰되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십시오. 읽으십시오. 그의 찬양의 임재 가운데 들어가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그의 영으로 우리 안에 충만히 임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예배자로 날마다 주께 걸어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바울 사도의 명령을 들어 듣든지 아니 듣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 바로 우리 안에 날마다 이 말씀이 선포되어야겠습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함께 임하실 겁니다. 여러분을 고치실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우리 교회와 여러분을 통하여 날마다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언약궤를 지성소로 옮겼습니다. 주의 말씀이 임하는 그곳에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는 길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런 영적인 임재가 있는 하나님의 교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움직이는 주님의 성전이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때를 얻든 못 얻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자신과 우리 교회가 이 일에 헌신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